천구백구십삼 년 삼십이 년간의 군부 통치를 끝낸 인물, 민주화 투사로 평생을 바치고 마침내 문민정부 시대를 연 영웅, 바로 김영삼 대통령입니다. 그의 취임과 함께 대한민국은 개혁의 쓰나미를 맞이했습니다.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린 와이에스의 가장 위대한 개혁 세 가지. 첫째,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바로 세우다. 조선총독부 건물 파괴, 민족정기를 되살린다. 일제 잔재의 상징인 이 건물을 광복 오십 주년에 맞춰 시원하게 날려버렸습니다. 단순한 건물 파괴가 아닌 역사의 굴레를 벗어던진 대사건이었습니다. 둘째, 지하경제를 꽁꽁 묶어버리다. 금융실명제. 취임 육 개월 만에 대통령 긴급명령으로 단행, 익명으로 숨겨져 있던 비자금과 검은 돈을 모두 실명으로 전환하게 했습니다. 부정한 돈이 설 자리를 없애버린 혁명적인 개혁이었습니다. 셋째, 군대 내 사조직 하나회 전격 숙청. 군사 쿠데타의 오랜 근원이었던 군부 내 비밀 사조직을 취임 단 십삼 일 만에 해체. 성역은 없다는 와이에스의 철학 아래 군대를 마침내 국민의 품으로 돌려놓았습니다. 문민정부 시대의 문을 열고 그 시대의 가장 굵고 단호한 개혁을 실천했던 인물. 그의 용기 있는 결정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.